이 물건이 정도의 낙찰이 되었다라고 하면 수익을 크게 본 사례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강남구 대치동 소재 공동주택이고요. 공동주택 중에 연립주택이 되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표시가 되어 있지 않고요. 대지 면적 존재합니다. 그리고 건축 면적은 이십사 평이 되겠습니다. 감정가는 약 이십억 정도가 되겠고요. 건축물의 기본적인 사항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 승인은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받았습니다. 내부 구조는 방 넷, 욕실 둘의 구조가 되겠습니다. 이어서 권리관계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임차인 관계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물건은 기타 일반 재산, 신탁재산이 되겠습니다. 임차인이 존재하나 신탁등기 이후에 전입신고를 마친 임차인입니다. 따라서 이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 되겠습니다. 인수받을 권리는 없다는 뜻이고요. 명도 이슈만 남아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. 체납 관리비 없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. 입지, 학군, 교통, 강남이기 때문에 살펴볼 필요 없이 전부 십 분 이내에 해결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. 학군과 교통 양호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. 방송일 기준 최근에 임장조사를 한 결과 매매가 십팔억까지 올라갑니다. 전세가는 칠억 정도에 형성되어져 있습니다. 이 물건이 십이억 정도에 낙찰이 되었다라고 하면 꽤 괜찮은 공매 입찰, 엔피엘 입찰을 해서 수익을 크게 본 사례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이런 기회 다른 사람에게 뺏기면 안 됩니다. 우리가 잡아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노력한 만큼 찾아옵니다. 노력이 없으면 기회도 없고 노력하면 언젠가는 기회는 옵니다. 이 강의 끝까지 수강하시고 계속적으로 노력하시면 여러분에게도 이런 기회 옵니다. 여러분에게 그런 기회가 전부 다 돌아갈 때까지 끝까지 제가 그리고 우리 회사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